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천만 원으로 최신형 차를 구매하신다. 뭘 살 수 있을까요? 저기 소나타, 뭐 깡통 그런 걸로 이제 사실 수 있을 텐데, 제가 누굽니까? 가성비의 미친놈 아닙니까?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 이천만 원대에 반자율 주행까지 있는 최신형에다가 수입 SUV 차량입니다. 정말로 궁금하시죠? 차량부터 확인하러 가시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추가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구독 지금 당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티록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기 독일 삼 사, 뭐 bmw, 벤츠, 아우디의 품질과 기술력이 한 곳에 녹아든 녀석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유럽에서는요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그만큼 인정을 많이 받고 있고 사랑을 많이 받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수입차 입문용으로 차를 구하시는 분들 정말로 현명하고 실속 있는 선택지 중에 하나인 그런 꿀매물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생긴 걸 한번 딱 보시면은요, 에스유브이죠. 이 폭스바겐의 티구안, 그리고 폭스바겐의 골프, 티구안의 공간성과 골프의 실용성을 한 번에 잘 합쳐놓은 컴팩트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한 이 티록 자체는요, 겉보기만 이렇지 정말로 안전한 녀석입니다. 오 성급 유로 엔씨에이피 충돌 테스트를 그냥 가뿐하게 통과를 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옵션마저 adaptive cruise control과 뭐 차선 이탈 유지 등 뭐 안전사양이 아주 듬뿍 담겨져 있기 때문에 안전성 좋게 패밀리카로서도 써먹기에 정말로 좋은 녀석인데요. 이 티록은 안정적인 하체가 정말로 일품인 녀석입니다. 고속 주행 시에 안정감을 정말로 많이 받게 해주는 독일 삼사만의 감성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잘 한번 생각해보면 SUV 연비 그렇게 크게 좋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이 녀석은요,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도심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까지나 나오는 녀석입니다. 거의 그냥 뭐 골프 수준의 엄청난 연비를 자랑하고 있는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티구안에서 살짝 좁아진 컴팩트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도 정말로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골프라든지 뭐 낚시, 차박, 캠핑 어디를 다니시든 간에 정말로 여유롭게 써먹을 수 있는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일단 오늘 준비한 티록 디자인 정말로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뭔가 모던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받게 해주는 그런 녀석인데요. 외관 관리 상태는 정말로 깔끔합니다. 요 녀석이 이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엄청나게 없는 차량이에요. 거의 신차라고 봐도 될 만한 사용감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색상이 조금 오묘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멘트 색깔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뭔가 자기만의 특별한 차가 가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측면부로 한번 넘어오시면 캐릭터 라인이 휀다 쪽부터 뒤 휀다 끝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포티한 맛을 아주 한층 더 살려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뒤에 C필러 라인이 좀 이제 아름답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면모도 살짝 살려놓은 그런 녀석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오늘 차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뒤쪽에 있는 면발광 라이트 자체가요, 어, 뭔가 아우디를 연상시키는 얄쌍한 면발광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차량의 품격이 한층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SUV 차량답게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쿠페 형식으로 스포트 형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멋있는 디자인까지 소화하고 있는 녀석이죠. 자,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그냥 신차 냄새가 펄펄 나네요. 그냥 신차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정말로 깔끔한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시트 자체가 검정색이 아니고 뭐냐 브라운색도 아니고 회색깔의 무슨 뭔 색깔이지 이게? 아무튼 삼색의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차량은 차별화를 많이 둔 차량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요만한 컴팩트 에스유브이예요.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개방감은 뭐 그냥 오픈카라고 봐도 될 만한 엄청난 크기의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이 골프의 실용성을 담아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옵션이 많습니다. 뭐 무선으로 쓸 수 있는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까지 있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불편함 없이 써먹으실 수 있는 옵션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옵션 체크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형식의 넓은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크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또한 안전사양이 정말로 많은 녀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cruise control과 front assist, blind spot sensor, passenger protection 등 엄청나게 안전한 옵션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과 auto stop 기능, 주행 모드 선택기 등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 나열이 되어져 있고요. full auto 에어컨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C타입의 유에스비 포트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무선 충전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는 녀석이죠. 스마트키 당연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키는 당연히 두 개, 전자 파킹과 auto hold도 장착되어져 있네요. 스포티함을 한층 더 올려주는 D컷 핸들, trip controller와 함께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지원하고 있는 녀석이죠. 경고등 하나 없는 full 전자식 계기판, 시인성 정말로 좋은 녀석이고요. auto light 기능과 함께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아기자기한 실내 ambient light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최신형 바디다운 아주 깔끔하고 모던한 실내 분위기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죠. 자, 지금까지 같이 만나본 폭스바겐 티록 차량, 티구안의 장점과 폭스바겐 골프의 실용성과 연비를 아주 잘 녹여 만든 그런 차였던 것 같습니다.
수입차 입문용으로다가 이만한 차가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나게 실용성 좋은 그런 녀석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오늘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육 개월 만 킬로도 보증이 가능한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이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엔진 미션 뭐 그냥 신차 끝입니다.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고 정말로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아반떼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아반떼보다 저렴한 수입 SUV 차량 주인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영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